네, 조선일 매니저와 함께하는 이번주를부탁해 시간입니다. 자, 일단 지난 종목 리뷰부터 먼저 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 어, 십이월 이십육일 소개해 주셨던 제이와이피 엔터, 어, 최근에 좀 박스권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도 삼 퍼센트 견조하게 수익률 내고 있어요. 뭐 사실 사 분기 실적 그리고 일 분기도 실적 호조가 이어질 거다 이런 증권가의 분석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조금 더 가져가 봐도 괜찮을까요, 매니저님?
네. 네. 네, 그럼요. 지금 어, 잘 아시겠습니다.
네.
실적이 어마어마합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이 여러분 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더 많이 예, 퀀텀 점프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기다가 어, 칠 년간 지금 어, 흑자, 그러니까 돈을 많이 저, 벌어줬던 황금알이죠.
네.
바로 트와이스가 재계약에 돌입한 성공을 했습니다. 보통 이제 어, 칠 년 사이클로 어, 셀럽들이 계약을 하냐 못하냐에 따라서 그 회사 주가가 출렁거리는데, 제이와이피가 뭐 트와이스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많이 뭐 신규 그룹도 그렇고 걸그룹들도 어 지금 그 reopening돼서 굉장히 강하게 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공연도 많이 하고 예, 이렇기 때문에 이제 매출과 영업이익이 더 일, 사분기 이후로 더 좋아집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걸 보신다면 어, 제이와이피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오늘 삼 퍼센트밖에 추천드리고 난 가격이 떨어졌다가 삼 퍼센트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중장기적으로도 여러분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이와이피 엔터 조금 더 중장기적인 호흡으로 지켜보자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목표가까지 계속해서 홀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주 일정 확인해 보면서 이번 주 공략주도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이번 주에도 굉장히 많은 일정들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미 국무차관이 방한할 예정이고 인천공항을 통해서 입국을 했더라고요. 어떤 이슈들 나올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번 주에는 뭐 파월 의장의 연설, 그리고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그리고 우리 국내에서 금통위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월요일 오늘 일정부터 하나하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 국무부 경제차관이 방한을 했습니다. 아이알에이 관련해서 또 논의가 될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현대 기아 주가 흐름 같이 동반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자, 계속해서 다음 일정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잠시 후에 미국 바이오텍 쇼케이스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우리 국내에서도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또 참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이제 내일, 이제 정확히는 이제 일월 십일부터 지금 진행이 되는, 어, 이제 제이피모건 컨퍼런스에 그 하루 전이죠.
음. 네.
쇼케이스를 하기 위해서 지금 한 네 개, 다섯 개 정도의 우리 기업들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 어, 이 행사를 통해서, 어, 뭔가 새로운 비전을 제시, 그러니까 신약이나 관련 이슈에 대해서 할 거니까 이 내용들 보시면 이게 종목들이 있죠, 그죠?
네. 음. 네.
예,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런 기업들인데 이번에 참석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뭔가 좀 보여줄 겁니다. 그러니까 요 내용들을 좀 모니터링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씨이에스, 지난주에 씨이에스가 있었다면 이번 주에는 이 미국 바이오텍 쇼케이스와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세 가지 업체도 잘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일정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화요일 일정인데요. 어, 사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발언을 할 때마다 증시가 또 휘청휘청 거리잖아요.
그렇죠.
어, 연설이 있어요, 매니저님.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네, 시, 그러니까 지난, 지난번에도 뭐 여러분 아시겠습니다만 십이월 십일일, 십일에도 이제 발표를 하면서 그때 은근히 이제 금년에 연준이 일월, 이월 동안 기준금리를 올렸다가 나중에는 이제 기준금리 인하하지 않을까라고 내심 기대를 했었는데 연준 파월 의장이 절대 없다라고 그랬죠.
음. 네. 음. 그러니까요. 아, 사실 원래 비둘기파였는데 어느새 매파로 바뀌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요. 근데 아마 제가 보기에는 그건 얘기 안 했잖아요.
네.
어, 금리를 올리지 않겠다, 기준금리를 유지하겠다는 얘기를, 얘기를 어느 정도는 은밀히 내포되어 있는 것 같으니까 아마 어느 정도 한 두, 한두 번 정도 올리고 난 다음에는 기준금리를 그대로 유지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하고 금리 차가 지금 십이월 이후에 일 점 이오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금리 차를 어떻게 조정할까가 큰 이슈인 것 같죠.
네. 음, 네, 알겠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화요일에 있다는 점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날 제이피모건 헬스케어가 드디어 개최가 됩니다. 매니저님, 관련해서 저희가 앞서서도 좀 살펴봤지만 좀 주목해보면 좋을 만한 바이오 업체들이나 아니면 우리 국내 증시에는 이 바이오 업종들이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까요, 매니저님?
그렇죠. 네, 관련 종목에서 아마 지금 여러분 잘 아시겠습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 롯데 바이오로직스하고 어, 한 종목이 더 있는데 그게 바로 에스디바이오센서입니다.
네.
어, 기본적으로 어, 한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칠 년 연속해서 지금 섹션을 맡아서 메인 섹션에서 지금 발표를 하는데 메인 섹션 발표하는 기업들의 주가가 그 이후에 계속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 관심을 가져주시고 에스디바이오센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롯데가 얼마 전부터 지금 어, 바이오 산업에 진출하면서 롯데도 어, 이 종목 말씀드린 것처럼 롯데 바이오로직스가 이제 발표를 하는데 어, 상장이 아직 이슈가 안 됐습니다만 지금 관련해서 대해서 어, 내용이 나오니까 이런 내용들을 꼼꼼히 살펴보시고요. 그 외에도 거의 우리나라, 어, 우리나라 기업뿐만이 아니고 외국의 뭐 지이 헬스케어부터 시작을 해서 굉장히 굵직한 그런 다국적 기업들이 나와서 아마 계약도 체결하고 관련 내용들을 볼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이슈로 인해서 신약이나 아니면 관련 내용들로 인해서 계약이 체결되는 기업들의 주가가 같이, 같이 움직일 것 같으니까 관련 있게 지켜보시고요. 우리나라 제약 기업들, 바이오 기업들이 삼십 개 이상의 이 세션에, 그러니까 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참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선순계에 관련된 기업들이 어, 신약도 있고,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다국적 기업들과 어, 계약을 체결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은 미리 사전에 아시고요.
네. 네.
예, 관련 기업들의 주가와 또는 에, 내용들을 여러분 상기, 관련 있게 모니터링 하시면서 어, 주가를 잘 산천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저희 내주식을 부탁해에서도 주기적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어떤 이슈들이 나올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일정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십일일 수요일인데요. 십이월과 연간 고용 동향이 미국에서 발표가 됩니다. 최근에 이 고용 관련해서 좀 주가의 상승 탄력이 좌지우지되는 것 같아요. 사실 지난주 금요일에도 어, 임금 상승률이 좀 완화가 됐다 이런 소식에 어, 주가가 또 급등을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국내 증시, <laughs> 네, 국내 증시 이슈고요.
아, 국내 증시요. 네.
예, 고용 관련해서는 우리나라도 지금 고용 인력이 이제 많이 줄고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 사실 고용이 좀 많이 돼서 경기가 활성화되고 있다 이런 음. 내용이 나오면 참 좋겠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기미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앞으로 뭐 기업과 정부가 많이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시간이 좀 지나면 일, 사분기 내로 이제 바닥을 찍고 경기가 어, 좋아지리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고용 인원들도 많이 늘어나서 우리나라 어, 경기 기업에 많은 좋은 일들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국내 고용 동향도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고요. 어, 다음 일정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과 일본의 투 플러스 투 외교 국방회담이 워싱턴에서 개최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국방 관련해서 어떤 내용이 나올 수 있을까요, 매니저님?
그렇죠. 이제 월요일 날 이제 국무차관이라 온 게 이것도 관련이 있습니다.
음. 네. 아.
수요일하고 이제 금요일 날 이제 미일 관련해서 플러스 투가 진행이 되는데 수요일 같은 경우는 어, 미국 같은 경우는 블링컨 국무장관하고 에, 지금 로이드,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 어, 일본 같은 경우는 어, 요시마사 외무상과 야스다 어, 관방상이 이제 들어가서 이제 같이 회의를 하게 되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관련 큰 이슈가 북한의 지금 핵무기죠.
네. 음. 네. 아.
핵무기 이슈뿐만이 아니고 뭐 대만이나 관련 여건이 굉장히 이 동남아 지역이 완전히 좀 혼란스러운데 이런 이슈들을 갖고 공통된 비전으로 인도, 그다음에 이 태평양 지역에 관련된 이슈를 많이 언급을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방산과 국방 관련해서 어떤 이슈들 나올지 수요일 시장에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음으로 목요일 일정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날 또 옵션 만기일이더라고요, 매니저님.
그렇죠. 예.
음.
근데 요즘 보면은 여러분들 구월, 작년 구월 삼십일에 일 차 바닥을 찍고 올해 일월 삼일 날 바닥을 찍었습니다. 보통 보면 이제 윌리엄 오닐의 캔슬링 기법에 보면은 일 차 바닥부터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간 다음에 우상향이다라고 하는데 이 차 바닥까지 찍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특히 삼 일 같은 경우는 국토부에서 이제 호재 이슈를 발표해서 금융주들이 아주 급등을 했는데 왜냐하면 피에프 관련해 가지고요. 어, 순, 이제 영업이익이 더 좋아질 것이라는 이슈가 있었는데 관련해서 오늘 계속해서 삼, 사일 특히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어, 코스피 지수가 이제 갭상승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 갭상승하는 거는 이천이십 년도 폭락 이후에 처음 본다라고 제가 생각을 했는데 그렇습니다, 정말.
네.
근데 어, 이게 지금 여섯 개의 옵션 만기일 때 아마 여섯 개 예, 만기되는 어, 종목들이 다 만기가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주 이슈는 굉장히 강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상승이 여러분들이 그냥 단기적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바닥을 찍고 정상적으로 운영, 어, 우상향 한다라는 거 보시면 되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개인이 일조 삼천억 정도를 매도를 했습니다만 그거를 기관이 외국인과 기관이 다 받아서 일조 삼천억을 다 매수를 했습니다. 그 뜻은 우상향에 걸려 있다는 얘기인데 앞으로 어, 옵션 만기뿐만이 아니고 좀 우상향에 좀 베팅해서 적극적으로 주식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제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이날 발표될 텐데요. 시장 예상치는 한 육 점 삼, 육 점 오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이 정도면 인플레이션이 정말 많이 완화가 된 건데 이 부분 좀 시장에 반영이 됐을까요, 매니저님?
완화, 완화돼야 되는데 또 조금 더 완화돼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오, 오히려 이제 뭐 디플레이션을 얘기하는 사람도 있긴 합니다만 제가 봤을 때는 소비자 물가가 좀 떨어져서 어, 금리 인상을 좀 하지 않는 그런 원인으로 제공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씨피아이가 발표된다는 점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금요일 일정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통위가 개최되는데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에 무게를 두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한미 기준금리 역전 앞서서도 조금 말씀해 주셨지만 어떻게 전망을 하고 계신가요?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미국 연준하고 우리는 금리 차이가 좀 나기 때문에 일 점 이오 퍼센트 정도 되죠. 그래서 금리를 인상을 해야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 어, 일월 삼일 날도 발표했습니다만 국토부에서 어, 우리의 그 아파트나 또는 공시지가를 비롯해서 부동산을 잡기 위해서 너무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네. 네.
이걸로 이제 경기 파급 효과가 안 좋게 나쁘게 영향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잡기 위해서 발표를 했는데 좀 엇박자를 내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금리 인상을 해버리면은 부동산 경기가 또 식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이슈들까지 보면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좀 여러 가지 엇박자가 있긴 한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금요일 날 최종적으로 한 이십오 베이스 포인트 베이비 스텝 할 것으로 보이는데 앞으로 뭐 지금 물가도 그렇고 뭐 유가 같은 경우에도 우리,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십육 조 정도 어 유가가 하락했다가 지금 이번 주에 십칠 주 만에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밥상 물가가 참 문제죠.
그러니까요. 음.
지금 이제 그 추석이 얼마, 아, 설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한 육 퍼센트 정도 작년 대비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어, 좀 금통위에서 좀 여러분들 국민들에게 좀 좋은 이슈를 갖고 발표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금통위와 함께 부동산 시장도 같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마지막으로 미일 정상회담도 이날 개최된다는 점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주 일정들 모두 다 확인을 해봤고요. 자, 그렇다면 이번 주에 좀 공략해 보면 좋을 만한 히든주 어떤 종목 오늘 가지고 오셨을까요?
시간이 별로 남지 않아서 빨리 진행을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음.
네, 이번 주 SM LifeDesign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네.
SM LifeDesign 같은 경우 잘 아시죠? 어, 벌써 이제 일조 이천억 원을 실탄을 확보했습니다. 카카오가.
그러니까요.
왼쪽에 있는 사진은 잘 아시죠? 네, 사우디의 그 왕자 일조를 투자했습니다.
네.
사우디의 국부펀드가. 그리고 에이치오코리아라는 우리나라의 이제 피이에프가 이천억을 어, 카카오에 투자를 했습니다. 이 뜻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에스엠을 인수하겠다는 의지가 강한데요. 다음 장 보겠습니다.
어, 이 대표적인 자회사이잖아요.
자, 성, 그렇죠. 에스엠그룹의 성장성 있는 자회사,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종목인데요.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에스엠이 갖고 있던 아이피, 그러니까 어, 지적재산권을 갖고 있으면서 음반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 가지 것들 이슈를 하고 있는데 매출과 영업이익이 작년 조금 이제 적자가 났습니다만 앞으로 관심 있게 지켜보셔야 되겠고, 다음입니다.
네. 음. 네, 최근 이 에스엠 그룹주들로 관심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지금 이제 카카오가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뭐 강적인데 외국에서는 뭐 동남아 같은 경우에도 가보면 아직 인기 인지도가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왼쪽에 있는 보, 어, 보면은 플랫폼 기업들 중에서 굉장히 이제 핫 이슈를 갖고 있는 전 세계 플랫폼 기업들인데, 카카오가 플랫폼 기업으로 나서기 위해서 강하게 올라서기 위해서는 에스엠 당연히 인수를 해야 되겠고요.
네.
에스엠의 인지도에 셀럽들의 인지도죠. 를 본받아, 어, 업고 올라가서 거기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SM LifeDesign도 플랫폼 기업인데 두 개가 합해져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업그레이드 되는 이슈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네, 오늘의 공략주는 바로 SM LifeDesign이었습니다. 네, 카카오 최근에 일조 이천억 원 실탄을 사우디로부터 확보를 했고요. 또 에스엠그룹의 성장성 있는 자회사라는 점 투자 포인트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SM LifeDesign 그렇다면 가격 전략 어떻게 세워보는 게 좋을까요, 매니저님?
네, 이, 지난번에 이제 관심 있게 지켜봤다가 이제 많이 떨어졌죠.
네.
이천이백오십 원에서 이천삼백오십 원, 목표 가격은 삼천 원, 손절 라인은 이천백 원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에스였습니다. 자, 마지막 히든주까지 가격 전략 들어봤습니다. 매니저님 혹시 더 만나고 싶은 분 계시면 어디로 찾아가면 되는지 좀 말씀 주시죠.
네. 어, 네이버 밴드에서 이제 제 이름을 조선일 검색하시면 나오는데, 굉장히 여러분들 그 말씀드린 것처럼 정확히 많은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끝나고요, 아홉 시에 유튜브와 그다음에 여러분들 그, 어, 엠비엔, 에, MBN골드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아홉 시부터 많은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녁 아홉 시부터 시작되는 조선일 매니저 공개방송 참여하셔서 더 알찬 투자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네.
자, 그럼 저희 내주식을 부탁해는 내일 이 시간에 좀 증시 또 시원한 상승을 기도하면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렇죠. 네. 기분 좋은 저녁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